저기 피해자들이 합의해 준다니까 피해자들 만나보세요.
저 그냥 처벌받고 싶습니다.
합의를 해준데도 처벌받겠다는 이상한 여자.
그냥 처벌받고 싶다니까요.
이거 벌금 나와요.
저 감옥 가고 싶습니다.
심지어 감옥에 넣어달라고 하다가
검사, 검사님, 검사님, 제발, 제발 저 좀 구속시켜주세요. 네.
제발 구속시켜달라고 애원까지 합니다.
검사님!
그리고 며칠 뒤 검찰청 앞에 쫙 깔린 기자들.
검사가 누굽니까?
누군지는 알 거 아닙니까? 이름 잠깐만, 잠깐만 주세요.
동생한테 남긴 마지막 문자야.
그게 이 여자였어요?
며칠 전에 그 이상한 여자가
그 검사가 날 만지며 지껄인 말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어.
양민혁 검사에게 성추행을 당했다는 유서와 함께 자살을 한 것이었죠.
자, 자, 저는 이런 사실이 없습니다.
너 뭐 그 여자가 미쳤냐? 전과도 없고 정신병력도 없고.
이 여자 또라이입니다. 내
민혁은 억울함을 호소해보지만 이미 여론과 주변 사람들은 그에게 등을 돌린 상황. 지나가며 진정하라는 말 한마디 했을 뿐인 민혁은 억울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이 여자 자살 아닙니다.
게다가 그에게 내려진 징계는
최소 징계 육 개월짜리라는데 내가 어떻게든 한 달로 해볼게.
뭘 한 달 한...
하지만 징계가 한 달이던 육 개월이던 일 년이던 간에 그와 비교도 할 수 없는 진짜 문제는
뭐 평생 성추행범 딱지를 붙이고 살라 이 말입니까? 이거 내보!
모두가 그에게 등을 돌린 상황. 민혁은 자신이 혼자 이 사건을 파헤치기로 결심합니다.
내가 수사합니다. 됐어요.
그 이상한 여자는 자살을 하기 전 간단한 접촉사고가 났었는데 그 사고가 나기 전에 이미 다른 사건으로 조사를 받고 있었죠.
뭘 조사했냐고.
그래서 그 당시 그녀를 조사하던 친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대한은행 헐값 매각 사건. 자산가치 칠십 조가 넘는 은행이 일조 칠천억이 넘어갔다.
예상치 못한 사건의 스케일.
칠십 조짜리가 무슨 일조 칠천억 원에 넘어가?
말이 안 되지.
똥값에 넘어간 근거는
팩스 다섯 장. 대한은행에서 금감원으로 보낸 허위 보고서.
허위 보고서.
이 허위 재정보고서 다섯 장을 금감원으로 보낸 대한은행 직원이 바로 그 이상한 여자 박수경이었던 것이죠. 꼬리를 밟혀서 이제 배후만 캐면 되던 찰나에
되는데.
그런데 박수경이가 죽어버렸구만.
박수경이 자살을 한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팩스를 보낸 박수경하고 그걸 받아서 위에 올린 금감원 직원은 연인관계.
연인관계인 것도 수상한데 그녀가 자살하기 며칠 전.
근데 그 남자 직원이 박수경보다 먼저 교통사고로 죽어버렸다.
야, 하나는 사고사, 하나는 자살, 둘은 연인관계.
누가 봐도 구린내가 풀풀 나는 상황. 하지만 생존자가 없기에 수사는 중단되었고 마지막 희망이었던 여론은
네 성추행 때문에 다 묻혀버렸잖아.
바로 이어서 터진 현직 검사의 성추행 사건에 묻혀버리게 되죠.
분명히 말한다.
나 성추행 안 했다. 알았냐?
민혁은 이 사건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또 다른 선배를 찾아가는데
그 당시 차장은 지금 국장이 됐고 국장은 금융감독원 원장이 됐지.
대가성 승진이네.
사건에 대해 점점 파헤칠수록 대한은행과 금감원, 그리고 그 대한은행을 헐값에 인수한 외국 투자회사 스타펀드까지 모두가 한통속이라는 확신이 들기 시작하죠. 그때
뭐, 왜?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여기까지 왔냐?
그 스타펀드를 돕고 있는 법률 전문가 김나리가 나타납니다.
만나재도 안 만나주니까 내가 찾으러 왔지. 조작이라니. 이거 불법이면 내가 용납 못해.
이게 잠깐.
스타펀드를 돕곤 있지만 불법은 용납 못한다는 나름의 소신을 가진 변호사였죠.
대한민국 금융감독 시스템이 그렇게 어수해? 이거 불법이면 내가 용납 못해.
그런데 이들의 말싸움을 듣던 민혁은
이 이야기 본질은 이거잖아, 그지? 금융감독원에서 불법 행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현재 자리에 있는 세 명의 공통적인 해결책을 깨닫습니다.
오케이, 자, 두 분은 계속 싸우시고 저는 갑니다. 요
곧바로 교통사고로 사망했던 금감원 과장의 직속 상사이자 현 국장을 찾아가 불도저처럼 연행하는데
나도 이 양반은 감당이 안 돼요.
지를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친놈 아니야, 저거?
진짜 불도저를 만나게 됩니다.
참나요.
순식간에 벌어진 대참사. 금감원 현 국장까지 망설임 없이 손절해버리는 그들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던 론스타게이트 사건. 론스타라는 외국 투자회사가 우리나라 대표은행 중 하나였던 외환은행을 약 이조 원에 구입해 팔조 원에 팔고 먹튀했던 대사건인데요. 론스타가 이런 희대의 개이득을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외환은행의 부실 판정 때문이었죠. 하지만 정말 부실한 기업이었을까에 대한 말들이 많습니다. 은행은 헐값에 팔렸지만 책임을 지는 사람은 없는 아이러니한 현상이 벌어졌죠. 블랙머니는 바로 이 외환은행 헐값 매각 사건이라는 실화를 모티브로 한 작품입니다. 영화 제목인 블랙머니는 직역하면 검은 돈, 더러운 돈, 부정이득이라는 뜻인데요. 제목답게 정말 벌어졌을 법한 추악한 검은 돈의 현실과 더러운 실태를 아주 낱낱이 파헤칩니다. 특히 이해관계가 얽힌 복잡한 경제적 사건을 경제의 문외한인 검사를 주인공으로 설정해서 비교적 쉽게 풀어가는데요. 일반 관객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부러 의도된 설정 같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경제 바보임에도 이해가 되고 관심이 생겨서 영화를 감상 후에 론스타 사건에 대해 검색해보게 되었는데요. 더 충격적인 건 이 사건이 아직 현재 진행형이란 것이었습니다. 순이익만 무려 오조 가까이 내고 한국을 떠났던 론스타가 한국 정부의 차별적인 과세와 매각 지연으로 인한 손해를 봤다며 아이에스디 소송을 제기한 것인데요. 제기한 소송액은 무려 사십육억 칠천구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만약에 패소할 경우 우리의 세금, 우리의 혈세로 충당해야 되는 것이기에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궁금해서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오조 나누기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 약 이천팔백만 명을 나눠본 결과 무려 십칠만 팔천오백칠십일 원이 나옵니다. 즉 일 인당 십팔만 원 가까이의 세금이 저기에 들어가게 된다는 뜻이고요.
이는 국밥 서른다섯.
소송 결과는 올 하반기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승소하길 바랍니다. 아무튼 절대 간과하고 넘어갈 문제는 아니기에 저처럼 모르고 계셨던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사건이라서, 그리고 이 사건을 쉽게 풀어준 영화라서 프리뷰해보았습니다. 오조 원이라는 순이익은 누구의 뱃속으로 들어갔을까요?
나는 고발한다!